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앤드류 머레이의 그리스도의 기도학교라는 책으로 오늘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은 성령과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유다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아멘. 요한이 자녀들과 청년들과 아비들에게 쓴 편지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커다란 삼 단계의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첫째, 확신과 죄 용서의 기쁨으로 가득한 새로 태어난 어린아이의 단계입니다. 둘째, 갈등하고 지식과 힘이 자라는 과도기적 단계로서 강건해지는 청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청년기의 그리스도인 안에서 역사하며 사탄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 끝으로 성숙과 완성의 단계로서 영원하신 분을 깊이 알고 그분과 깊은 교제에 들어간 아비의 단계입니다. 기도에 대한 그리스도의 가르침에도 이와 유사한 기도 생활의 삼 단계가 명확히 나타나 있습니다. 산상수훈은 첫째 단계를 묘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가르침은 아버지라는 한 단어로 집약됩니다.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내 아버지께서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며 보상하실 것이다. 세상 아버지도 그러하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야 오죽하겠는가. 오직 어린아이와 같이 그분을 믿으라. 다음으로 투쟁과 정복의 과도기적 단계가 옵니다. 다음의 말씀들은 이 단계를 설명합니다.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마지막으로 어린아이가 성인이 된 더 높은 단계를 주님의 고별 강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단계에 속한 사람들은 주님의 친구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으십니다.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빈번히 반복하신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라는 말씀으로 주님께서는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십니다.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의 능력을 입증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단계와 그 전의 예비적 단계 사이의 차이를 매우 분명하게 구분 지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라. 그날에 라는 말은 성령이 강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위대한 일, 부활과 승천에서 명백해진 강한 능력과 완전한 승리 덕분에 전례 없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내려와 인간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의 영은 오셔서 제자들의 삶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오신 그 놀랍고 새로운 표시 하나는 그때까지는 몰랐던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 무엇이든 구해서 얻는 기도는 성령께서 내재하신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오심은 실로 기도의 세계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령이 누구이며 성령의 사역은 무엇인가, 그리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전에는 왜 오시지 않았는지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을 영으로 낳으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영의 교제 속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특권은 아들에게 영원히 쉬지 않고 주시는 것입니다. 아들의 권리와 복은 영원히 구하고 받는 것입니다. 이 생명과 사랑의 교제는 성령을 통해 유지됩니다. 영원 전부터 이랬습니다. 아들이 중보자로서 사시면서 기도하시는 지금은 더욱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을 화해시키기 위해 지상에서 몸소 시작하신 위대한 사역을 하늘에서도 수행하십니다. 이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의 죄 사이의 갈등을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갈등을 단번에 끝내셨습니다. 그 후 하늘에 올라가 자신이 성취하신 구원을 수행하시며 자신의 승리를 각 지체 안에서 나타내십니다. 이것이 그분께서 살아계시며 기도하시는 이유입니다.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중보기도를 하심으로써 끊임없이 기도하는 자와 살아있는 교제를 나누십니다. 아니, 그보다도 주님의 끊임없는 중보가 구속받은 자들의 기도에 나타나서 이전에는 몰랐던 능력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일을 성령을 통해 하십니다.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의 이 성령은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까지는 나타나시지 않았으며 함께 임하실 수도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이 선물은 구약의 성도들이 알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고 현저하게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 하늘에서 그 보혈로 이루신 사역은 전적으로 참되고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인간 본성의 구속은 참으로 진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삶 속에서 우리 인간을 수용하신 것은 상상할 수도 없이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성령께서는 더 이상 구약의 모습일 수만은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는 말씀은 문자 그대로 사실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것을 우리 마음속에서 증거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들리신 후에 오셨습니다. 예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후에 이전에는 없었던 능력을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처럼 성령께서도 이전에 없었던 새 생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오순절에 오셔서 성취된 구속의 충만한 열매와 능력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이 계속해서 효력을 지니고 적용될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끊임없이 중보기도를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오신 성령께서는 그리스도께서 드리시는 기도의 큰 물결에 우리를 끌어들이십니다. 성령께서는 가끔 생각마저도 불확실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를 위해 무언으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명의 물결 속으로 우리를 끌어들이십니다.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며 우리 기도가 그리스도의 기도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구하고 구한 것을 받습니다. 그때 우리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라는 말씀을 체험을 통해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데 필요한 것, 즉 우리 기쁨이 충만하도록 구하고 받는 데 필요한 것은 이 성령의 세례입니다. 이 성령은 단순히 기도하는 시간만의 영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행동과 삶 전체의 영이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완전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우리를 온전히 그리스도처럼 그리고 그리스도와 하나로 만듦으로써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이셔야 합니다. 그때에야 우리는 아버지께 직접 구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오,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 한 가지 필요한 것은 영광을 받으신 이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그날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다시 한번 우리는 다음의 교훈을 배웁니다. 우리 기도가 성취하는 것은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비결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데에는 성령으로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원하는 것을 구할 권리와 능력을 얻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는 언제나 말과 생각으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보다 더 심오한 성령의 숨결 등으로 기도하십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 분량만큼 우리 안에 참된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의 삶을 채웁시다. 그렇게 되면 기도해 주신 그 놀랍고도 무제한적인 약속이 더 이상 어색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기도의 신비는 거룩한 삼위일체의 신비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기도를 항상 들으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영원히 살아 기도하시는 아들을 찬양합니다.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오시어서 끊임없이 구하고 받는 그 복된 교제 안으로 우리를 불러들이시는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우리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교제 속으로 끌어들이시는 하나님의 그 무한한 능력을 찬양합니다. 복되신 주님, 우리를 주님께 연합시키는 성령님이 기도의 영이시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온전히 성화된 빈 그릇으로서 우리의 삶을 성령님께 바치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의 삶과 기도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존귀케 하고 그분을 한 인격체로서 신뢰하게 하옵소서. 특히 기도에서 거룩한 침묵으로 기다리며 성령께서 무언의 중보기도를 우리 안에서 드릴 수 있도록 그분께 시간을 드리게 하옵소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실패 없이 기도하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성령께서는 우리를 쉬지도 않고 실패도 없는 주님의 중보기도로 동역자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서 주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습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